그러니까 그 시기를 정확하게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좀 요령껏 배우는 게 중요해요. 한국어랑 영어에 대해서 소리가 어떻게 나는지, 이거 소리가 어떤 소리가 나고 어떻게 쓸 수 있는지를 계속 머릿속에 인식시켜주는 거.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헬렌 영어 도서관의 조앤 선생님과 대민 안녕하세요.
헬렌입니다.
자, 저희가 이제 지난주에 저희 알파벳 익히는 학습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아이들이 이 모음하고 자음을 이렇게 합치면은 단어를 못 읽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친구들이 모음 자음이 합쳐진 단어를 읽을 수 있는지 그런 약간 팁들이나 방법이 있을까요?
이제 가끔 가다가 좀 늦게 파닉스를 시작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러니까 늦었다라는 기준은 뭐 그 친구들이 늦었다라기보다는 영어가 일단 교과가 들어갔는데 아이들이 아직 파닉스나 읽는 거를 잘 모른다, 또는 알파벳을 잘 모른다라는 시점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음, 음.
네.
아,
그게 이제 한 3학년이 교과 과정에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때 조금 파닉스를 시작하게 된다. 이제 이러면 사실 정확도도 좋지만 빨리 읽어서 나가는 게 좋아요.
음.
왜냐면 아이들도 학교에서 영어 수업을 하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애들이 혼자 못 읽게 되고 막 이러면 아이들이 영어를 점점 더 싫어하고 극도로 싫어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시기를 정확하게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좀 요령껏 배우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저희가 요즘에 이제 조금 늦게 시작한 친구들이긴 한데 그 친구들도 지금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읽어가지 않아요?
저 깜짝 놀랐어요. 원래는 진짜 원서책을 선생님이랑 같이 읽지 않으면 못 읽었던 애들인데 읽으려고 하고 일단은 정말 단어를 아이들이 읽어요. 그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저는.
맞아요. 그래서 사실 그 방법이 조금 있어요. 요령껏 가르쳐주는 방법이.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요령껏 가르쳐줄 수 있는지에서 얘기를 할 건데 제가 총 3가지로 나눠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일단 첫 번째는 그 아이들은 3학년 정도만 돼도 어느 정도의 학습 태도는 좀 잡혀있는 친구들이에요. 이미 학교를 이제 2년씩 다녔고 3년 차에 들어가는 친구들이라 어느 정도 잘 따라와요.
음,
이 친구들은 일단은 제가 만들어 놓은 종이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모음과 자음을 나눠놨어요. 그 다음에 거기다가 <laughs> 한국어 소리로 적어놨어요.
맞아요.
네, 그 다음에 뭐 B는 비읍, C는 키역, D는 디귿 이렇게 쭉 나눠놨거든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I, O, 모음도 따로 빼놨어요. 이렇게 옆쪽에다가. 그리고 아이들한테 처음에 설명해 줄 때 뭐라고 하냐면, 얘들아 잘 들어봐. 한국어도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이 있고 그리고 아야, 어여, 오요, 오요 요게 있잖아. 근데 영어는 이게 아야, 어여, 오요, 우이 이게 5개밖에 없어. 대신에 I, O, U 요 애들이 모음 애들이 5개밖에 없지만 소리가 2개씩은 나서 한 10개 정도는 알아야 된다.
음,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서 한국어도 봐라 얘들아. 기역하고 아가 더하면 뭐야? 가.
비읍하고 아하고 그 다음에 받침 이응이 더하면 뭐야? 방. 그래서 가방 소리가 나지. 영어도 똑같아 라고 얘기를 해줘요.
음,
근데 여기다가 하나 더 추가해서 얘기해 주는 게, 근데 영어는 기본 소리가 으 소리가 나 라고 해줘요.
그 소리요.
그래서 혼자 있으면, G가 혼자 있으면 기역이 아니라 그 해서 이 으 소리가 난다.
네. 어.
이게 기본이야를 알려줘요. 왜냐면 영어 같은 경우는 혼자 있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아, 네.
한국어는 혼자 있는 <laughs> 경우가 없어요. 다 붙어 있지.
없죠. 네.
근데 이제 영어는 혼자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럼 애들이 이제 거기서 뭐지? 내가 배운 이 G는 기역 소리인데 못 읽어요, 또 거기서.
어.
그래서 항상 애들한테 얘는 혼자 있을 때 아무것도 아야어요 오요 요게 안 붙어 있을 때는, 얘 혼자 있을 때는 기본적으로 영어는 으, 그, 브, 스 이렇게 소리가 나? 라고 먼저 알려주면 돼요. 따로 있을 때는 으 소리가 기본이기 때문에 이거는 나고, 그 외에 붙어 있는 애들, 그러니까 G하고 A, 게 이런 애들은 선생님이 알려준 한국어처럼 더해서 한국어식으로 만들면 돼 라고 알려줘요.
어.
그러면 이제 거기다가 먼저 자음이 어떤 소리가 나는지, 그 다음에 모음이 어떤 소리가 나는지를 쭉쭉쭉 암기한 다음에, 얘들아 그럼 이제부터 선생님이 써주는 거 한번 니네가 한국어로 밑에 표기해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그런 다음에 P, I, G 하면은 애들이 밑에다가 P는 외운 게 피읍이니까 P, I는 E 소리가 나니까 E, G는 혼자니까 G, 이렇게 해서 P, G를 적게끔 되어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거를 애들을 일단 암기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그걸 연습을 해요. 세 글자짜리를. 너무 쉬우니까. 그래서 C, A, T 이런 거랑, 네, 그 다음에 P, I, G, 뭐 R, U, G 이렇게 하면 라, 아, 이를에다가 라, 그 이렇게 소리를 내거든요.
아. 음.
한동안은 또 이제 그걸로 계속 한국어로 바꿔보라고 해요. 영어로 쭉 써주거든요.
네.
그 다음에 이거는 꼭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단어가 아니어도 돼요.
아, 소리만.
소리만 그냥 써줘요. 네, 그래서 뭐 니프, 니그 이런 거를 칠판에 쭉 써준 다음에 그 애들은 한국어로 옆에다 적게끔 시키면 생각보다 되게 수월하게 적어요, 세 글자는.
네. 음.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시키고, 그 다음이 그 종이 안에도 어떤 게 나와 있냐면 한국 애들이 많이 헷갈려하는 애들도 그 종이 안에 다 넣어놔요. 아예. 예를 들면 이제 이거는 뭐 애들이 헷갈려하는 거 CE 하고 SE.
아. 아. 아.
애들이 이제 CE만 보면 크 이렇게 소리 내거든요.
네.
그게 아니고 얘들아 C하고 E가 더하고 S하고 E가 더하면 스로 끝나. 이거를 그냥 아예 적어줘요.
음.
C, E, S, E, S. 한국 애들이 제일 많이 틀려하는 것들이 있어요. 한국 학생들 친구들이. 그것도 그 종이에, 그 족보 같은 종이에 다 넣어놔요. 그래서 <laughs> 아시죠, 족보?
맞아요. 애들이 그 다 이제 헐었어요, 종이가.
<laughs>
<laughs>
<laughs> 맨날 이제 이거 외우니까.
<laughs> 맞아요.
그리고 이제 N하고 G는 받침 이응 소리가 나.
음.
이렇게 해서 L랑 NG면 eng, ING면 ing, 이거를 이제 족보처럼 옆에다 다 적어놔요.
음.
어렵지 않게 외울 수 있으니까.
음.
그 다음에 I, R, U, R, E, R 합친 다음에 얘는 R 소리가 나. 이제 이거를 다 적어놔요. 그리고 TH는 쌍디귿, 뜨 소리 나고 CH는 취나 추, 그리고 SH는 쉬, 이렇게 다 그냥 한국어로 써서 그냥 그 족보 외울 때 한 번에 외우도록 해요. 그러면 이제 애들이 또 두 번째 족보 주면 싫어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그 족보 안에 다 넣어놓고 그거를 외우게 시키면 나중에 사실은 ER, IR, UR 이거는 스마트 파닉스 책 기준으로 5단계 마지막에 나오는 애들이에요. 근데 이거를 먼저 시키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3단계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그 족보가 다 외웠고, 그 다음에 이제 pen, cat, nig, leaf 어느 정도 이제 다 한국어로 쓸 수 있다.
음.
표기가 된다. 이 세 개의 세 글자가. 이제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애들한테 <laughs> 뭘 시키냐면 쭉 한국말로 써주는 거예요.
네.
좀 웃긴 거 써줘요. 애들 아직 어리고 하니까 1번 발냄새, 2번 방구, 3번 사랑해, 4번 방구 냄새. 이렇게 해서 <laughs> 한국어를 쭉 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바꿔.
어. <laughs> 아, 네. 써보라고, 애들한테.
네, 네, 떡볶이 이런 거 바꿔서 써봐.
어.
이제 이렇게 하면 애들이 비읍이니까 비, 아 소리 나는 <laughs> 거니까 발냄새 해야 되잖아요. A, 그 다음에 밑에 받침 리을 해야 되니까 R, 아니면 L 이렇게 써와요.
아. <laughs> 응.
그렇게 해서 연습을 시켜요. 방구 같은 경우도 방구니까 B에다가 아 소리 나니까 A, 그 다음에 NG, 받침 이응이니까 NG를 쓰고 뭐 이런 식으로 연습을 또 한동안 시키죠.
오. 네. A, G. 아.
이런 식으로도 좀 수업을 하면서 계속 애들한테 한국어랑 영어에 대해서 소리가 어떻게 나는지, 이거 소리가 어떤 소리가 나고 어떻게 쓸 수 있는지를 계속 머릿속에 인식시켜 주는 거예요.
음. 아.
그렇게 하면은 되게 빨리 수업할 수 있어요.
이 방법은 또 충분히 집에서 어머님들이 하실 수 있는 거니까 크게 어려울 것 같진 않고요. 대표님, 그리고 영어에는 매직 E가 있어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매직 E는 그러면 어떤 팁이 있을까요?
매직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조엔 선생님이 얘기하는 게 끝에 자리가 이가 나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이게 소리가 길게 난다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보통 애들이 이 매직이를 배울 때 한 번씩 다 쓰러지죠. 하기 싫다고.
음.
왜냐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분명히 이 전까지 펜, 이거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길어지면서 A 소리가 나버리니까 여기서 또 애들이 다 와르르 난리가 나는 파트이긴 해요.
약간 와르르.
그래서 매직이 파트는 아무래도 조금 전문적으로 조금 더 가르쳐주면 아이들이 좀 쉽게 이해하는 것 같아요.
저희 다음 시간이 이제 매직 이 시간이거든요.
그렇죠. 매직이 정말 핵심이에요.
핵심이라면 또 안 들어볼 수가 없겠네요.
네. 왜냐면 그때 애들이 정말 파닉스 많이 <laughs> 포기하고 안 한다 그러고 막 난리가 날 때가 그 매직 2 때예요.
<laughs> 매직 E 배울 때 그 시기만 이제 딱 넘기면은
예. 그러고 또 좀 쉬워요. 네.
쉬워지는 거죠.
그 다음이 또 어려워. 그러니까 불, 풀, 클 이것도 쉽게 넘어가거든요. 매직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는 게 지금 스마트 파닉스 책 기준으로 넘어가는 게 이제 이중 모음이에요. 그래서 T 이거랑 blocks 이런 거라서 이중으로 모음이 더해졌을 때 소리가 다르게 나거든요. 이때 또 애들이 또 이제 하기 싫다고 <laughs> 막 쓰러지고 울고 막 애기들 그럴 때가 있죠.
하지만 그 시기만 넘기면 이제 수월하게 가는 거죠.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매직 E를 이제 다뤄볼 건데요. 다음 시간에도 저희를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궁금하신 내용들은 저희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장해드리겠습니다. 자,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